자, 합성함수 그래프는 뭐냐면 f를 g에다가 넣었을 때 두 개를 다 넣었어. 그 같이 한 번에 그리는 그림이 뭐냐 이거거든. 일단 에프엑스를 좀 정의를 해줘야 돼. 에프엑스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x고 y절편이니까 이렇게 정리되고 단 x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 이렇게 범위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g 그림은 두 가지로 정의가 되지. 지엑스는 일단 여기는 마이너스 x고 아니 플러스 x고 여기는 일이야. 그런데 이 범위가 영부터 x는 일까지, 여기는 일부터 x는 이까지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 g 닷 f잖아. 그럼 말 그대로 f를 g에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보면 g가 지금 두 가지로 정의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거 있지, 여기 이 g 닷 f 여기에다가 이 f를 집어넣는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f는 지금 마이너 에프엑스라고 써주면 되죠. 왜냐면 여기 x니까 범위가 x 대신에 에프엑스가 들어간 거니까 범위도 바뀌어야 돼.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집어넣을 게 없잖아. 그냥 일이고 범위가 F, 새로운 x 대신 그러니까 y가, 그러니까 f가 실제로 g에서는 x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뭐라 그랬냐면 f 여기 보면 f 마이너스 x가 지금 이거잖아. 그럼 이거 이제 넣으면 되지, 여기다가. 그죠? f dot 함수니까. 자, 그럼 g dot f 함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야. 자, 근데 범위가 조금 그래. 범위 여기를 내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바꾸면 실제로는 여기는 x 범위로 써줘야 되는 건데 이걸 이 상태로 넣을 수는 없으니까 좀 정리를 해서 넣을 거거든. 그러면 정리를 좀 해서 넣으면 먼저 이를 없앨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를 빼줘서 x로 범위를 바꿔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여기는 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 범위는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야. 자, 그 다음 여기는 이거는 그냥 상수함수야. 그래서 f가 똑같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일단 영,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얘는 영부터 x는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그림을 그려라 그랬으니까 말 그대로 g dot f 그림은 여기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영하고 영하고 일, 일, 그러니까 영하고 일, 일하고 이는 요 그림이 되지. 그래서 범위가 영하고 일 그리고 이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럼 그림을 정확하게 해주면 영부터 일, 여기 영이고 일이고 여기 이면, 자, 영부터 일까지는 함수는 계속 일. y는 x니까, 그지? 여기 일이잖아. g 함수는 일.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거든. 그리고 y절편이 이니까 얘는 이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요런 그림이 그려져. 그럼 요게 바로 g f 그림이 되는 거야. 될까요? 자, 얘는 보면은 g를 g를 f에다 넣는 거거든. 그럼 다시 또 정의를 해야 돼. 자, 에프엑스도 범위가 지금 구분이 되잖아. 두 가지로 구분을 돼. 여기 보면 두 가지, 이를 기준으로 요렇게 요렇게, 그지? 그러니까 x가 지금 여기서는 x가 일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일이야. 상수함수. f도 일이야. x가 일보다 작은 부분에서. 그리고 에프엑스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는 상수함수 삼을 가자. 그 다음에 지엑스는 보면 전범위거든. 전범위야. 이건 지금 따로 주어진 게 없어. 전범위야. 전범위 다, 그지? 그래서 지엑스는 범위 영역 없이 어, 기울기가 지금 일이고 y절편이 이니까 마이, 아, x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지? y절편은 이고 기울기가 일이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이니까 일이야. 이렇게 바로 돼야 돼. 자, 그런데 F, G를 F에다 집어넣으라 그랬잖아. 그럼 말 그대로 이 G를 F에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 이렇게 집어넣는 건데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그냥 상수함수잖아. 그러니까 상수함수니까 넣을 게 없어. 근데 얘 범위만 바뀌는 거야. 그래서 F g는 이렇게 해서 상수함수 일삼 바뀔 게 없고 대신 기존에 있는 x 대신에 기존에 있는 x 대신에 f가 들어온 거니까, 아, g가 들어온 거니까 이걸 갖다 써줘야지. 그래서 범위가 x 플러스 이는 일보다 작을 때, 여기는 x 플러스 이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하거든. 여기 범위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 x로 써야 되잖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결론은 상수함수 일이란 얘기고, 얘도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f dot g 그림을 내가 그려볼게요. f dot g 그림은 지금 누가 기준이냐면 마이너스 일이 기준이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일이란 얘기고 상수함수 일, 여긴 지금 일이야. 그 다음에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상수함수는 지금 삼인 거지? 그러면 삼, 여기 삼이라고 잡을게 그냥. 그리고 까망이 들어가고 상수함수 삼. 이건 전범위 다야. 이게 f dot g 그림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x가 두 가지로 정의가 됩니다. 여기는 기울기가 음수의 y절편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x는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영보다 큰 부분은 이거는 x, 아이고 이게 플러스 x지, 그지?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게 플러스, 빨간 게 플러스다. 파란 게 마이너스, 그죠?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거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야 돼. 자, f에다가 다시 f를 집어넣는 거거든. 그럼 f dot f잖아. 그럼 두 가지로 쓸게요. 자, 기존에 있는 요 f에다 집어넣는다고, 요 f를 집어넣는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또 여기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야. 이럴 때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왜냐하면 f에다 f를 집어넣는 거니까 기존에 있는 f에 이 f가 x로 들어가는 거거든. 자, 그럼 내가 어떤 x를 쓸지 지금 모르잖아. 여기 범위가 f, 여기는 항상 x 범위가 써져야 되는데 지금 상수 범위가 써졌으니까 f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여기다 들어가는 게 달라지는 거야. 그럼 봐, f가 영보다 작다 부분 한번 볼게. 영보다 작다는 여기와 여기입니다. 여기 부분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니까, 그지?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보라색으로 보면 x가 여기 영보다 작은 이 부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는 누굴 선택을 하게 되냐면 요 그림, 여기 일 번이니까 요거 x 플러스를 넣어주겠죠? 그래서 여기 fx 대신에 x 플러스 일 넣어주고 더하기 일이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가지가 있어. 이번에 여기도 있잖아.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거는 요 함수 이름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잖아. 요거 여기다 또 집어넣는 거야. 지금 아직 요거 하고 있거든. 요거 영보다 작은 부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두 가지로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느 부분이냐면 이번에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도 또 다르잖아. 여기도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요거잖아요. 요거. 즉 마이너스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가로치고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요거고, 자, 범위가 이번에는 영부터 일 사이는 요거잖아. 요 함수 영부터 일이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로 할게. 이렇게 크면 음, 요 함수 집어넣어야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가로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닫아주고 더하기 일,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돼요. 한번 이렇게. 그럼 얘를 싹 다시 내가 정리를 좀 하면, 즉 f dot f는 네 가지로 함수가 정의가 된다는 거야. 네 가지. 어떻게 정의되냐면 여기 x 범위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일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그리고 일 이상일 때. 그죠? 그러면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요거 일 번을 계산해야 돼. x 플러스 이고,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을 때 요건 이 번, 요거지 요거. 그러면 마이너스 x, 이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삼 번 영부터 x가 일보다 작을 때 얘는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x겠다. 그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사 번은 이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입니다. 이게 함수야. 근데 이걸 그래프를 뭐 하라 그랬어? 그리라고 했으니까 내가 좀 한번 그려볼게요. 아, 좁다, 그죠? 좁으니까 조금만 위로 올릴까요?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여기는 X축, 여기는 Y축. 자, 마이너스 일이 기준이야. 마이너스 일, 영, 일. 자, 그러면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요 부분, 요 부분에서는 이거잖아. x 플러스 이. 그러니까 마이, 그, 헷갈리면 그냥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돼. 그럼 더 빨라. 기울기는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y값이 일이잖아. 그러면 이를 찍어주면 편하지. 일을 해주고 여기야. 그럼 여길 지나고 얘는 지금 범위가 없어. 마이너스 일보다 무조건 작아. 그럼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 그럼 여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이겠지? x절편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 그림은 여기 요 부분은 마이너스 x인 거야. 마이너스 x니까 이거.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는 여기가 일이니까 이거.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클 때는 같은 그림으로 y절편이 틀린 거. 그치? y절편만 틀리고 기울기 다른 거 x절편이 요런 그림이 되는 거지.